나무 관세음보살. 자, 전번 시간에 이제 그 관음경에서 이제 이 펼치고자 했던 관음경이 그 우리에게 얘기하고자 했던 것이 이제 교육과 또 복지 또 이제 그 어떤 평등 이제 이렇게 이제 쭉 나왔어. 이제 오늘은 이제 그 관음보살님이 이제 또 우리 이제 민, 신앙에 또 민간 신앙뿐이 아니고 옛부터 오래 뭐 천년 이상 내려오던 그 신앙에 이제 관세음보살님이 우리에게 이제 또 이 많은 구제하시고 또 가피를 내려준 이제 그 이야기를 하나 이제 들려드릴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 조선시대 때 그 어떤 이제 그 이 선비 집안에 예, 두 부부가 살았는데 과거 시험에 계속 낙방을 하다 보니까 낙방을 하다 보니까 이제 가세가 기울었어. 그래서 이제 그 부인이 생각하기를, 아, 이게 너무, 어? 이 가세도 기울고 또, 또 신랑도 남편도 과거에 계속 낙방을 하고 그래서 이제 관세음보살님께 한번 기도를 해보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백일 기도를 들어갔어. 그래 그냥 아침에 이제, 어, 눈 뜨면 나가서 가, 이제 법당에 가서 이제 삼천배 하고 계속 관세음보살님 이제, 이제 이렇게 하다시피 진짜 자기 몸을 이제 막 혹사하다시피 이제 백일 기도를 끝냈어. 그 끝나는 마, 날 마지막에 잠을 깜빡 이제 그 지쳐가지고 쓰러져서 이제 백기도 다 했다는 이제 안도감 때문에 이제 그냥 기절하다시피 그냥 지쳐서 쓰러져서 잠을 깜빡 잠이 들었어. 근데 관세음보살님이 딱 뻥 하고 나왔어. 이제 꿈에 나타나셔가지고 많은 생명을 살리거라. 그러면 너희, 어, 남편이 과거에 급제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그 눈을 딱 벌, 벌, 꿈을 이제, 그리고 이제 관세음보살 꿈에 현신하고 나서 이제 그 말씀을 하고 이제 꿈을 깼어. 그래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니 내가 가, 어, 가진 게 있나. 어, 지금 당장, 어, 끼니 해결도 걱정인데, 어, 많은 생명을 살리라고 하니 이게 도대체 뭔 소리냐. 막 그래 그냥 그거에 대한 의문을 가지고 계속 걸어가고 이제, 어? 절에서 나와서 이제 집으로 가는 중이었어.
근데 딱 앞에 어떤 농부가 막 다라이에다가 어? 뭐 막 논에서 뭘 막 잡았어. 잡았는데 딱 보니까 다라이에다가 이 미꾸리, 미, 미꾸라지를 딱 잡아놓은 거야. 근데 거길 딱 보는 순간에 아, 이거다 하고 손뼉을 딱 친 거야. 아, 이게 이 생명을 살려야겠다. 근데 내가 그걸 이제 돈 주고 사야 되는데 그 사람은 이제 이게 뭐 하려고 잡았습니까? 했더니 아, 끓여 먹으려고 이제 그런다. 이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어, 근데 내가 돈을 지불을 해야지 되는데 돈이 없는 거잖아. 돈이 없잖아. 나도 끼니를 어? 거르고 있는 판국인데. 그래서 이제 이 주인한테 이걸 나를 줘라. 내가 그러면 당신네 집에서 어, 이 가격, 가격에 대한, 어, 합당한 가격에 대한 일을 해주겠다. 이제 이렇게 이제, 이제 그 농부한테 얘기를 했더니 농부가 이제 궁금하잖아. 아, 이거 먹으려고 그러냐? 어? 아니다. 내가 지금, 어, 우리 저기 남편이 과거에 그 계속 낙방을 해가지고 내가 관음보살님을 이제 관음 기도를 백일을 하고 오늘 마침 선몽을 이제 끝나고 깜빡 잠들었는데 어, 관세음보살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또 이렇게 많은 생명을 살리거라. 그래서 내가 돈도 없는데, 어? 어디서 뭔, 뭐로 살리냐. 이렇게 이제 근심 걱정하면서 깊이 이제 생각하면서 오는데 마침, 어? 농부, 농부가 이게 잡는 걸 보고, 아, 이 생명을 살려주란갑다 하고 내가 지금 이제 그러는 거다. 그때 농부가, 아, 그러냐고. 그러면 그냥 내가 드릴게. 이랬단 말이야. 이제 그럼 다시 논에다 놔주면 또 잡아먹잖아. 이제 그, 그걸 들고 와서 이제 저수지에다가 이제 부, 이제, 어? 부면은 그래도 뭐 잡혀먹진 않잖아. 그래, 그걸 저수지에다 이제 부어줬어. 그 미, 많은 미꾸라 잡은 걸 부어, 부었는데 마침 또 그에 이제 또 이 과거가 있어가지고, 어? 이 과거에 급제를 한 거야. 이 사람이. 그래서 원래 이제 이 우리나라에서 전해져 오는 이제 방생의 시초가 되기도 하고, 이게 이제 많은 생명을 살리는 것도, 어? 이 방생의 시초가 되면서 또 우리 한때는 또 엄청나게 방생을 많이 했잖아. 어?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방생에 이제 많은 비록 미물이지만, 어? 생명의 소중함을 이제 방생을 놓아줌으로써 이제 큰 복덕을 이제 기르는 거란 말이야. 그리고 자, 또 이제 이 관세음보살님에 대한 이, 또 일화 하나. <clears throat> 일화가 뭐가 있냐면은 그 옛날에 어떤 이제 그 호르몬이가 있는데 이제 아들이 하나 있어. 아들은 그래도 그냥 그, 그나마 잘 이제 어? 허우대 멀쩡하고 어? 일도 잘하고 열심히 또 부모 봉양도 이제 어머니 호르몬이를 봉양도 잘했어. 그 딴 사람들이 볼 때 아들이 효자다 막 이런 이제 그 칭송을 받았는데 <clears throat> 장가를 못 가는 거야. 근데 이 어머니한테 흠이 하나 있어. 신경통으로 다리를 쩔어. 어? 다리를 막 쩔뚝쩔뚝 거린단 말이야. 관절이, 무릎 관절이 있어서. 그러니까 이제 딴 사람들이 매파가 이제 이렇게 와도 어머니를 보면은 아이고 며느리가 고생하겠다 하니까 이게 전부 다 어? 캔슬을 놓는 거야. 어? 누가 이제 고생할 때를 시집 보내는가. 그래가지고 아들을 보면은 장가를 이제 시집을 오고 싶은데 그 어머니를 보니까 어? 아, 딸이 고생스러운 거야. 그러니까 번번이 이게 이제 이 혼사가 실패를 했어. 그래서 이 어머니가 <clears throat> 생각하기를, 아, 그럼 내가 한번 절에 가서 관세음보살님께 백기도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또 이, 이 홀어머니가 또 열심히 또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막 그냥, 어? 그 무릎, 성치 않는 무릎을 끌고 절에 가가지고 그냥 백 일 동안을 지극정성 기도를 했어. 어? 그랬더니 이제 꿈에 관세음보살이 뿅 나타나, 나타난 거야. 이 관세음보살님은 한 가지만 딱 얘기를 해. 두 가지를 안 들어줘. 어? 그러니까 그러면서 딱 나타나서 하신 얘기야. 야, 모든 근본은 너한테 있는 건데, 어? 네 아들 장가 달, 보내달라고 하면 되겠냐? 네 다리가 문제여서 장가를, 아들이 장가를 못 가는 것이다 하고 딱 사라지거든? 그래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clears throat> 어, 그 말이 맞는 거야. 그러면 관세음보살님이 그러면 내 다리를 고쳐주시지. 어, 이제 그럴 수도 있잖아. 그렇지만 내가 기도할 때는 아들 장가 보내달라고 하는 그 일념으로 기도를 했잖아. 어? 그러니까 그 아들에 대한 것을 이제 어떤 해답을 정해줬잖아. 알려줬잖아. 그러니까 기, <clears throat> 기도는 끝난 거야, 그거로. 아, 그, 그러고 보니까 그렇구나. 그래서 다시 백기도를 막 했어. 관세음보살 막 백기도를 지극정성 이제 제 다리를 좀 낫게 해주세요 하고 막 기도를 막 딱 하니까 꿈에 이제 백기도 끝나는 날 또 꼭 꿈에 나타나. 백기도 끝나는 날에 부처님이 딱 나타나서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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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묵에 보면은 가보면은 가서 지-, 이제 지켜보고 있으면은 학이 한 마리 내려올 것이다. 그러면 그 학이 하는 대로 그대로 하거라. 그런 거야. 어?
그래서 이제 그 양반이 이제 그 가르쳐준 대로 갔어. 그러니까 논, 논에, 논에인데 딱 이제 숨어서 이렇게 지켜보니까 학이 한 마리 쫙 내려오더라 이 말이야. 근데 땅에 탁 착지할 때 걷는데 보니까 자기하고 똑같이 걷더라는 거야. 짤딱짤딱 짤딱 하면서 딩딩딩 하면서. 그러더니 어느 이제 웅덩이 같은데 김이 좀 모락모락한 웅덩이에 가더니 막 그냥 팔짝팔짝팔짝 막 뛰어. 뜨거우니까. 그러더니 몇 번 막 그러더니 멀쩡히 날아가더래. 걸어, 걸어서 나, 다리가 나가지고. 어, 그래서 자기도 이제 가보니까 거기에 웅덩이가 있는데 좀 물이 좀 뜨끈한 물이 있더래. 그래, 거기 다리를 계속 이제 담그고 있더니 자기 뜨거워서 막 탈짝탈짝 이제 들고 있다가, 어, 이제 계속 이제 하다 보니까, 어, 이 신경통이 사라진 거야. 그게 뭐냐면 온양온천의 시초야, 이게 또. 어? 이 전설이, 어? 재미잖아, 그지? 이 관세음보살님이 <clears throat> 뭐 우리에게 알려주기를, 그래, 내가 너 치료해주마 이렇게 만져주는 게 아니야. 어? 우리는 이제 잘못하면 착각을 할 수도 있어. 뭐, 뭐 내가 어떤 막 관세음보살 막 손을 들어준다고 하면 직접 나와서 모든 걸 해결해 준다, 이제, 어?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자, 내가 이제 사업이 부도가 나게 생겼어. 그럼 부도를 이제 나고 막 힘들어. 어, 이제 곧 이제 회사가 부도가 났어. 근데 관세음보살 열심히 관세음보살님, 어, 도와주세요 하고 막 열심히 한단 말이야. 그러면 관세음보살님이 어떤 얘기를 하시냐. 이제 우연히 지나가다가, 어? 옛날에 어떤 이제, 어? 비록 이제 알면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어? 내가 하는 일하고 그 사람은 또 마침 찾으려고 그래. 어? 그런 일을. 그러면 이 사람이 연관이 돼서 갑자기 회사가 이제 투자를 하거나 어떤 일을 해가지고 갑자기 이제 클 수가 있잖아. 그래서 관음경에서 보면은 이제 삼십이응신이 나오잖아. 내가 재판을 이제 아들이나 내 어떤 뭐 남편이나 어떤 옆에 내 가족이 어떤 죄를 지어서 이제 재판을 받게 됐는데, 막 이제 우연한 기회에 잘못해서 이제 살인을 저질렀거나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그 경찰이 잡을 때 살인죄니까 무슨 재판 넘기면 같이 사형을 당할 거 아니야. 근데 관세음보살님께 열심히 기도한다고 이제 기도해가지고 이제 이 관세음보살님 재판관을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여서 야, 이게 왜 살인이 났느냐? 어? 다시 심의를 하게 만들잖아. 어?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일부러 고의적으로 냈느냐? 어? 우발적으로 냈느냐? 아니면 자기 방어를 하다가 사, 사고를 냈느냐? 이걸 또 이제 살펴보아야 되잖아. 근데 이 사람은 이제 강도가 이제 우연히 저기에다가 우발적으로 살인을 낸 거란 말이야. 방어하다가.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됐어? 풀려나겠지. 어? 자, 자기 방어를 했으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어? 거기에 나타나서 가피를 이제 우리한테 주시, 주시는 거야. 직접 나타나서 해결해 주시는 게 아니라, 그래서 삼십이응신에서 뭐 왕도 있고, 어? 또 왜냐면 천, 천신도 있고 부처님, 그러니까 그 사람 인, 이 마음속에 그 심연에 그 인식에 의해서 이제 그게 나타나는 거든. 그 사람을 구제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아니면 내 자식으로도 또 내가 마음을 돌이킬 수도 있고, 내 남편으로 돌이킬 수 있고, 내 옆에 어? 이웃의 이웃 때문에 돌이킬 수 있고, 이것이 이제 곧 뭐냐면 타산지석이거든. 나의 가, 나를 가르침을 주는 사람이 어? 이제 곧 그 사람이 나의 스승과 같은 거니까, 이 모든 것이. 그래 관세음보살님을 모든 사람이 다 관세음으로 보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야. 그래서 함부로 어떤 사람이고 내가 낮은 사람이라고 나보단 더 못 살고 낮은 사람이라고 볼, 함부로 볼 수 없는 것이, 이 사람이 나중에 나를 도, 구해주는 원인, 내가 어떤 이제 금방 얘기했듯이 우발적으로 자기 방어를 하는데 내가 이제 어, 사람을 죽였어. 그래 감옥에 갔어. 재판을 이제 받는데 평상시에 내가 우습게 봤던 뭐, 뭐 노숙자라든가 안 좋은 이제 나를 내가 굉장히 낮춰봤던 사람이 있는데 마침 그 사람이 지나가다 그 우발적으로 어? 자기 방어를 하다 죽은 걸 죽인 걸 봤어. 근데 이 사람은 그냥 갔단 말이야. 근데 그 사람이 나중에는 어? 증인이 서가지고 증인이 될 수가 있잖아. 이 세상 모든 흐름은 그렇게 되어오는 거잖아. 근데 이 사람이 만약에 아 저놈이 나를 갖다 맨날 어? 뭐 우습게 보고 무시하고 막 이랬으면 아이 넌 너 뭐 잘 됐다 이러면 꼬수하다 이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또 내가 어떤 이제 그것이 아니라고 하면은 이 사람이 이제 어 증언을 해줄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은 어느 순간에 어느 곳에서 내가 그 어떤 사람한테 도움을 받을지 모른다는 인식을 분명히 해야 돼. 그래서 사람은 모든 사람을 함부로 얕잡아 보면 안 돼. 어? 이 사람이 나중에 금방 얘기했죠. 어떤 나, 나의 일신에 어떤 일을 행할지 모르기 때문에 어? 내가 무시하고 막 학대하고 그러면 이 사람이 나중에 아닌 것도 기, 기라고 어? 증언을 해버리면 내가 어떤 결과가 돼? 그대로 증언이 돼서 내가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은 그래서 옛말에 말이 있어. 책을 쌓아서 자손에게 물려주더라도 그 자손이 능히 다 배우지 못할 것이요. 어? 재물을 쌓아서 자손에게 물려주더라도 그 자손이 능히 다 지키지 못할 것이다. 난 모르는, 남 모르는 가운데 음덕을 베풀면은 그 자손이 나중에 다 그 은혜를 입을 것이다. 그랬어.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을 때 모든 사람을 얕잡아 보지 않고, 어? 서로 존중할 때, 어? 어느 순간이든 내 자손이든 내 대 아니더라도 내 자손 때에도 분명한 덕이 나타난다. 그래서 관세음보살 본품에서 삼십이응신이 이렇게 굳이 지장경에도 많은 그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 이유도 그게 무엇을 얘기하는 거냐? 다 너나가 너 높낮이가 없다. 어? 지금 우리 인간으로 색으로 눈으로 현상계의 눈으로 볼 때는 분명히 잘 살고 못 살고 빈부 차이에 어떤 추하고 어? 잘나고 뭐 이런 것이 이제 존재는 하지만은 근본지에서는 근본에서는 무엇이든 다 평등하다. 이제 이것을 이제 어느 경전이든 설, 설해준다 이 말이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서로 내가 잘났다고 해서 상대방을 무시하지 말라. 응? 어, 언젠가는 그것이 화살이 돼서 내 가슴에 찍힌다. 어? 그러니까 항시 사람은 남 모르는 가운데 마음의 음덕을 쌓아야 돼. 모든 사람을 존중해주고, 어? 이렇게 배려하는 그 마음에 언젠간 그게 나한테로 좋은 쪽으로, 어? 업이 돼서 선업이 돼서 돌아온다. 어? 자, 이것은 이제 오늘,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예. 성불하십시오.